한국 좀 보고 배워라. 최근 해외 대형 커뮤니티에 올라온 평범한 지하철 사진 한 장이 뜨거운 화제입니다. 사진 속에 담긴 한국이 또 제일 먼저 시범을 보이는 세계 최초 기술에 많은 해외 네티즌들은 저게 사실이냐며 믿지 못하겠다는 반응을 보였죠. 그러자 한국에 직접 가서 확인해봤다는 할리우드 톱 여배우의 증언까지 더해지며 많은 이들이 부러움에 몸서리를 쳤다는데요.
I've been to Korea, so we should go.
Disney College. I know you have.
We should go together.
I've never.
최근 해외 커뮤니티에서 한국 지하철 임산부 배려석 위에 감지 센서가 생겼다라는 게시글이 뜨거운 화제입니다. 이와 함께 첨부된 한국의 평범한 열차 내부 사진 속에는 스피커에 주목하는 손가락 표시가 담겨 있었죠. 앞서 지난 9월 광주도시철도공사는 차량 2대에 2개씩 모두 4개의 임산부 배려석 위에 적외선 센서를 시범적으로 설치했는데요. 승객이 임산부 배려석에 착석하면 센서가 감지돼 자리 양보를 권고하는 안내 문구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것이 해외 커뮤니티에도 퍼지자 외국인 네티즌들로부터 엄청난 반응이 쏟아지고 있는 것인데요. smart sensing 기술을 활용한 임산부 배려석 안내장치 개발에 많은 이들이 한국의 시스템은 갈수록 발전한다면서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저런 거 필요하다. 우리는 애초에 임산부 배려석이 없어서 배가 나오지 않은 초기 임산부들이 자리에 앉기 힘들다 등등 점점 더 각박해져가는 사회 속 임산부가 자리를 양보받기 어려워진 현실을 기술적, 제도적으로 극복하고 있다며 부러워하고 있죠. 항상 문제점에 대해 고민하고 개선하며 새롭게 발전하는 한국의 지하철, 모두가 세계 top class 수준이라고들 말하고 있는데요. 할리우드의 유명 여배우 역시 한 미국 방송에서 한국 지하철을 처음 타봤던 경험담을 이야기하며 극찬한 적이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요즘 넷플릭스 드라마 에밀리 파리에 가다 시리즈로 핫한 릴리 콜린스인데요. 그녀는 원래 한국 사랑이 각별한 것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릴리 콜린스가 한국에 빠지게 된 이유는 바로 봉준호 감독의 영화 옥자 때문인데요. 2016년 옥자를 촬영하기 위해 한국을 첫 방문했던 릴리 콜린스. 한 달간 한국에서 지냈던 그녀는 한국의 곳곳을 돌아다니며 많은 것들을 경험하고 SNS에 인증사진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특히 한국의 지하철이 궁금했던 릴리 콜린스는 전용 차량 대신 직접 서울의 지하철을 이용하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지하철역 내 쇼핑몰부터 먹거리까지 다양한 시설을 즐긴 그녀는 자신이 여의도역에서 지하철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 또 지하철을 탄 후 열차 안에서 본 사람들의 모습을 애정어린 시선으로 카메라에 담아 공개하기도 했죠. 이후 촬영을 마치고 돌아가 한 미국 TV쇼에 출연한 릴리 콜린스는 한국에서 촬영했던 소감과 에피소드 등을 이야기했는데요.
그녀는 한국의 지하철이 세계 최고라길래 서울에서 지하철을 타봤는데 듣던 것처럼 정말 깨끗하고 편리했다라며 한국 가면 문화체험적인 측면에서 지하철은 꼭 한번 타볼 만하다고 강력 추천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외국인 관광객들 사이에서 한국 지하철 경험하기가 하나의 관광 코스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당연하게 생각했던 사소한 부분들 하나하나에 외국인들은 문화 충격을 받으며 놀라워하기 때문이죠.
Tu vois, à chaque fois.
Et après, à côté, c'est le nombre de minutes. C'est nous, en fait.
Nous, par exemple, s'il y a Oui, là.
Ah, d'accord.
Qui arrive.
Qui arrive.
뉴욕 지하철에 왔습니다. 어떤 정류장인지 여기 적혀 있잖아요. 다음 정류장 뭐가 있는지 모르는 거예요. 한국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가리키는 것도 있고 정류장 뭐가 있는지 이제 보여주는 거잖아요. 여기는 없어요.
지하철역에서 다음 열차 언제 올 건지 알려주는 안내판이에요. 그 스크린에 처음으로 봤을 때 아, 너무 신기하다고 생각했어요. 런던은 시간표 있어요. <laughs> 의미 없어요.
역 안내 시스템이 잘 되어 있는 한국 지하철에 감탄하는 외국인들. 다음 열차가 언제 올지, 어디로 가는지 세심하게 그리고 알기 쉽게 알려주는 안내 전광판을 제일 칭찬했습니다. 외국의 경우 대충 적어놓은 안내판은 기본이고 지하철 시간이 정확하지 않다는 기준과 격차도 한국과는 차원이 다르다면서 말이죠. 게다가 이들이 하나같이 공통적으로 꼽는 한국 지하철의 장점이 하나 더 있었는데요.
Mais par contre, ce qui est bien, c'est qu'on n'a pas. Par contre, ce qui est bien, c'est que c'est vite.
Combien de temps le petit train? C'est protégé.
Et les stations et les métros sont avec un conducteur.
Bah, vaut mieux parce que quand tu vois à Paris ce qui se passe.
한국 지하철은 스크린도어 있어가지고 안전하고 사람들이 이제 뭐 쉽게 넘어올 수 없잖아요. 근데 여기는 없어요. 스크린도어 무조건 필수적이에요.
서울은 모든 역은 그 문이 있어서 사고를 방지하고 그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런던은 진짜 쉽게 떨어질 수 있거나 뭐 미친 사람들이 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문이 있는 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지하철의 청결과 성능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안전이 최우선이죠. 사고를 방지하는 스크린도어가 아직도 설치되어 있지 않다니. 그래도 다행히 최근 들어 뉴욕과 런던 등에서도 요즘 스크린도어를 시범 설치 중이라는데요. 모두가 이 문제점을 인식하고 있는 만큼 하루빨리 모든 지하철역마다 기본적으로 설치할 수 있도록 개선되면 좋겠습니다. 이 밖에도 지하철역 내 편의점, 문 앞 바닥에 쓰여있는 열차의 칸 번호, 그래서 환승을 가장 빨리 할 수 있는 칸 앞에서 기다릴 수 있다는 점, 노약자석과 임산부석이 있는 칸도 따로 표시되어 있는 점, 지하철 스크린도어에 쓰여있는 한국의 시, 그걸 보고 바쁜 일상 속에서도 위안을 얻을 수 있는 점, 열차 안의 무료 와이파이, 지하철 냉난방 시스템 등 이처럼 우리에게는 익숙해서 평소에는 깊이 생각해보지 못했던 것들이 외국인들에게는 전부 다 신세계라고 합니다. 그리고 올 때마다 항상 새롭고 업그레이드 된다고들 말하죠. 우리나라 지하철도 처음에는 스크린도어 에스컬레이터가 없는 곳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개선을 거듭한 끝에 지하철 모든 구간들마다 대피시설과 편의시설, 노약자들을 위한 시설 등을 추가하며 새롭게 거듭나고 있죠. 사실 한국은 지하철뿐만이 아니라 사회 인프라 전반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의 LED 바닥형 보행 신호등과 최첨단 버스 정류장, 스마트 쉼터 등은 외신들에게도 큰 호평을 받은 바 있죠. 전 세계가 부러워할 정도로 이만큼 편하게 살 수 있는 나라 대한민국. 그럼에도 기술 발달과 함께 끊임없이 발전하는 한국의 인프라를 보며 새삼 감사하고 뿌듯한 마음이 드는데요. 앞으로도 우리의 이런 좋은 시스템과 문화를 잘 유지하며 지켜나갈 수 있기를 바라보며 지금까지 얼큰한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